이천십구 년 에프더블유판 신상 달머튼 요거를 노퍼 제품이었는데 이거를 풍성한 요런 폭스퍼로 리폼을 이렇게 완료를 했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세상 모든 프리미엄 패딩 더욱 프리미엄답게. 안녕 언니들, 폭스임팩트야. 어, 오늘 뭐 언니들께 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리폼 내용은 바로 달머튼 노퍼 제품을 리폼을 해보려고 하거든. 어, 요게 달머튼이거든. 버버리 달머튼 노퍼 패딩이거든. 이렇게 보듯이 퍼가 없는 이렇게 모델. 어, 되게 예쁜 패딩이지. 어, 언니들, 지금 보고 있는 언니들의 워너비 모델 패딩이라고 할 수 있는 이게 달머튼 이렇게 예쁜 패딩. 아무튼 이 달머튼 제품 자체를 노퍼 패딩으로 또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 뭐 그 이유 자체는 퍼 있는 모델 자체에 대한 재고가 뭐 없다거나 아니면 퍼 있는 모델 자체에 퍼 자체도 그렇게 막 이쁜 느낌, 그런 불만에 의해 가지고 노퍼 제품을 구매를 해가지고 우리 폭스임팩트에 이렇게 다 보내줘서 리폼을 해서 더 예쁘고 깔끔하고 더 세련되게 퍼리폼을 해서 입곤 하지. 아무튼 지금 요 달머튼 패딩 자체가 퍼가 없는 이렇게 상황인데, 여기에다가 어 우리 폭스임팩트에서 퍼리폼을 예쁘게 요 블랙 폭스퍼로 리폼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 폭스임팩트 오늘 이천십구 년 에프더블유판 신상 달머튼 요거를 노퍼 제품이었는데 이거를 풍성한 요런 폭스퍼로 리폼을 이렇게 완료를 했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이번 올해 달머튼 패딩이 어, 신상 제품이 <laughs> 어, 뭐 항상 그렇습니다. 어, 패딩이 잘 나가는 판 모델은 뭐 많은 이렇게 디자인을 변경시키는 게 아니라 어, 부분 부분 디테일 정도만 변경시키면서 이렇게 출시가 되더라고요. 올해 신상판은 이렇게 그냥 검은, 여기 보시면 이런 부분에 목부, 목 부위에 이런 버튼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게 그냥 검은 버튼, 블랙 버튼으로 나왔더라고요. 지난 판은 은장 어, 스냅 버튼으로, 똑딱이 버튼으로 나왔었고, 그 이전 판은 금색 어, 스냅 버튼이었고, 올해는 그냥 일반 어, 블랙 버튼으로 이렇게 끼웠다가 그냥 할 수 있도록 똑딱이 단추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풍성하게 어, 블랙폭스로 어, 저희 폭스임팩트 리폼을 진행을 하면 상당히 어, 패딩의 가치가 어, 기존 노퍼 제품보다는 확연히 올라가는 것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예. 노퍼 제품을 구매하셔가지고 저희 폭스임팩트에 보내서 리폼을 진행하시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하나는 단순히 퍼적인 측면에서 어, 이쁜 퍼를 어, 단다, 요런, 요런 이유도 있고, 그리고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퍼 있는 제품을 그냥 바로 사시는 것보다 노퍼 제품을 사가지고 저희 폭스임팩트에서 퍼 리폼을 진행했을 때 보다 더 확실한 퍼를 좀 더 합리적인 가격대에 전체적인 퍼까지 달린 패딩을 얻을 수 있다. 요런 이유 때문에 또 리폼을 많이 진행을 하시거든요. 여러분들 노퍼 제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폭스임팩트에 맡겨주셔가지고 풍성하고 예쁜 요런 폭스퍼로 리폼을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폭스임팩트였습니다.